배우 이이경이 사생활 루머로 몸살을 앓은 이후 출연 중이던 예능에서 하차하는가 하면 출연이 무산되고 촬영에 부득이하게 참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사생활 루머 폭로자 A씨는 자신의 말을 번복해 누리꾼들의 관심을 재차 끌었습니다. 폭로자 A씨는 이이경의 놀면 뭐하니 하차 소식이 전해진 직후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인증 다시 올릴까 고민 중. 이대로 끝나면 좀 그래서. AI 아니어서 뭔가 좀 억울하다. 나쁜 놈 피해자로 만들어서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습니다. 이이경의 소속사는 지난 3일 법률대리인을 통해 관련 게시물의 작성자 및 유포자들을 대상으로 허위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 혐의로 서울 강남경찰서에 피해 자료 제출 및 고소 접수를 완료했다. 당사는 본 사안과 관련해 어떠한 합의 시도 및 보상 논의도 없었으며, 앞으로도 어떠한 형태로도 진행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밝힌다며 강경 대응 입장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A씨는 고소당했다면서요라는 질문에 안 당했다라고 답했고, 소속사 측의 고소 공지를 접한 뒤에는 AI는 거짓말이었는데 처음 듣는 소리라고 자신의 사과와 자백을 번복했습니다. 한편 이이경은 2012년 영화 백야로 데뷔했으며 이후 여러 드라마와 예능에서 두각을 드러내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